저기 과일청과 <laughs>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거 주문 받습니다. 이게 지금 판매는 안 돼요. 네, 사정이 있어요. <laughs> 이게 행복이랑 제가 과일을 콜라보를 시켰어요. 지금 바나나, 딸기, 포도 해가지고 세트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너무 귀여워요.
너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그죠? 몽클님이 완전 반해가지고.
네, 이거 나도 갖고 싶어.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사랑스러워. 너무 사랑스러워서 이건 무조건 세트로 하셔야 돼요.
네, 이거 세트로 해야 돼요. 왜냐면 처음에 세트로 안 두고 이렇게 하나만 보시고는 몽클님이 바나나 귀엽긴 하다 하셨는데 얘네를 제가 이렇게 세트로 보여드리니까 그때부터 난리가 난 거죠. 어머, 어머 세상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 과일은 함께 있어야 됩니다. 장난 아니죠? 너무 귀엽죠? 포도, 딸기.
와, 행복이와 과일 조합 정말 괜찮아요.
그쵸?
네, 너무, 너무 귀여워.
왜냐면 행복이 자체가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꽃도 당연히 예쁘지만 과일이면 상큼함이 두 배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에몽이가 과일에 도전했던 적이 전에도 있었죠.
<laughs> 아예 아이, 잊어주세요.
이번에는 성공인 것 같아요.
언급하지 마세요. <laughs> 과거는 잊어요, 여러분. 네.
그때는 참, 아, 참, 그,
아이, 조용하세요. <laughs> 아니, 딸기를 저번에 딸기는 성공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딸기를 성공하고 나니까 약간 자신감이 또 붙어가지고, 아, 그러면 딸기 성공했으니까 다른 것도 성공을 시켜보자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과일 세트를 만들어봤는데 <laughs> 진짜 사랑스러워요.
<laughs> 너무 예뻐요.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몽클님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과일 시리즈는 제가 앞으로 더 뽑고 있을 예정이에요. 뽑고 있어요, 이미.
많이 그려주세요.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그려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laughs> 네, 바나나 단면까지.
아, 이거 너무 반했어요.
<laughs>
진짜 반했어.
요거 진짜 실제로 보면 너무 사랑스러워요.
네.
예, 요거 꼭 세트로 두셔야 돼요. 바나나, 딸기, 포도, 예, 행복이들.
지금은 이걸 가져가실 수가 없어요. 아무도.
예, 지금은 드릴 수가 없고요.
예.
요거 앞으로 더 계속 나올 예정이니까.